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 일 오후 열 시 십오 분이에요. 아, 제가 그 방송 시작했다가 조금 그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 그 두통이 좀 심해서 약도 먹고, 그리고 또, 어, 뭐 좀 문제가 있어서 그거 좀 수정하느라고 방송을 껐다가 다시 켰습니다. 여하튼 그 저희가 지금 오늘 건강관리와 그쪽 건강관리 장비 주 팔 편을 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회사가 인슐릿이에요. 인슐릿이, 음, 다시 볼게요. 튜브가 없는 자동 인슐린 전달로 삶을 단순화합니다. 이 여자분이 여기다가 찬 게 인슐릿이에요. 근데 붙이는데 이게 바늘을 꼽아가지고 약물을 전달하는 형태인지 아니면, 어, 그냥 비침습으로 전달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옴니포드 파이브를 만나보세요. 이 친구는 배에다 붙였네요. 아, 물속에서도 쓸 수 있구나. 이분은 요리하는데 팔 쪽 뒤쪽에다 붙였어요. 니코틴 패치처럼 쉽게 사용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앱으로 휴대폰하고 연동도 되고, 어, 펌프고, 요거는, 요건 인슐린 관리 시스템, 요건 인슐린 전달 시스템인데, 아, 제가 보기엔 요게, 요게 침습 장비인 것 같아요. 어, 어디 보자. 이렇게 붙이는데 전달 시스템 봅시다. 음, 어, 옴니포드 파이브 자동 인슐린 전달 시스템, 아, 일 세 이상의 제이형 당뇨병 환자. 자, 당뇨병 환자가 일형이 있고 이형이 있나 봐요. 근데 일형만 쓰래. 예, 그렇게 돼 있고, 어, 단일 환자 가정용이와 처방전이 필요하다네요. 예, 그리고 피하에 전달하기 위하는데 피하를 어떻게 전달하냐고. 스마트 어저스트 기술은 뭐, 어.
어, 그렇죠. 잘못 만지면 인슐린이 과다 전달 또는 과소 전달이 발생하여 저혈당 또는 고혈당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죠. 예, 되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경고도 있네요. 아, 근데 이게 바늘을 꼽는지 안 꼽는지를 모르겠다. 아, 바늘은 진짜 무섭잖아요. 오늘 아들이 아파가지고 병원을 데려갔는데 그 막, 어, 아플 것 같아요 하면서 막 열이 나가지고 해열제를 주사를 맞는데 응급실에서 막 울더라고. 바늘에 대한 공포가 있어요. 얘가 바늘이 왜 공포가 생겼는지도 나중에 이제 시간이 되면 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음, 그래요. 이게 만약에 이제 바늘도 없는 제품이라면 정말 대단하겠다. 여튼 그래서 이 인슐린이라는 회사가 인슐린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분비하거나 인슐린 관리하는 시스템, 그 휴대폰으로 연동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인데, 어, 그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 거예요. 투자 의견 비중 확대예요. 음, 매출이 증가하고 있어요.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당뇨병 환자가 꾸준히 는다면 이 회사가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겠죠. 그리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꾸준히 올라가겠죠. 순이익은 들쑥날쑥해요. 순이익은 들쑥날쑥하는데 여튼 증가율이 들쑥날쑥하는 거지 마이너스로 가진 않아요. 빡 떨어졌다, 빡 올라갔다, 빡 떨어졌다 이래요. 순이익이. 어, 야, 마이너스 칠십이 퍼센트라니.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꾸준하게 갔어요. 잠깐 흔들리고 다시 올라갔다는 얘기죠. 꼬리들이 있으니까. 네, 보시면, 아이고 끌 게 아니었는데 이 피이알이 근데 너무 비싸. 사천백십삼 이래요. 다른 데서 보이면 이 피이알 좀 봅시다. 피이알이 여기는 얼마야? 만대네요. 만. 만. 십만? 가만있어 봐. 이천팔백? 아, 이거 피이알 이거 못 믿겠는데? 미국이 키움은 요 피이알 수치가 좀 왔다 갔다 해요. 못 믿겠는 데들이 있어. 이걸 어떻게, 수익이 얼마 안 난다는 얘기야? 얼마 안 나나 보지 뭐. 매출액이. 예, 그런데 주가는 되게 잘 가고 있나 봐요. 꾸준하게 가죠. 한 십 년 동안 이십삼 불짜리가 한 열 배 됐네요. 이것도 한 열 배, 한 열다섯 배 갔다가, 어, 다시 좀 내려와서 있네요. 여튼 그 제품 자체로만 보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런데 피이알이 많이 높죠. 이렇게 꾸준하게. 그래서 이런 애들의 뭐 한번 일부를 자금을 넣어가지고 크게 한번 땡겨보겠다, 뭐 이런 분들이면 또 해볼 만은 하겠는데요. 아, 이게 꺾어질 때는 꺾어진대. 우리 며칠 전에 보면 마시모 보세요. 잘 가다가 꺾어지는데 지금 오늘 마이너스 이십칠 점 구 퍼센트예요. 이게 매출 떨어졌다 이러는 거거든. 마시모. 잘 가다가 이제 그랬잖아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여기서 이게 해서 각을 바꾸고 갈 것인지 지옥을 갈 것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서 보통 이렇게 각을 바꾸고 가는데, 얘는 지금 일단은 최근에 와, 전 저점 이 꼬리를 치는 거죠. 전 저점보다 더 내려왔네요. 아, 이러면 진짜 후달릴 거야. 너무 무서울 거야. 이렇게 꺾어서 내려오는데. 근데 뭐 이렇게 내려가는 게 이런 것만이 아니에요. 제가 이거 들고 있는 주식인데 뭐 들고 있으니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머전트 바이오 솔루션즈, 뭐 제가 방송 때 한번 얘기했을걸요. 탄저병에 대한 그 약 만드는 회사예요. 백신. 탄저병, 그 백신 맞으면 탄저병에 대해서 지킬 수 있죠. 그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전쟁이나 이런 때. 근데 우크라이나 전쟁 중인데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잖아. 어, 저는 이 지지 받고 여기서 떨어졌다가 여기서 올라갈 줄 알았어요. 올라가는 듯 하더니 그냥 지옥 가더라고. 이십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이십분의 일 토막도 더 났지. 그러다가 최근에 무슨 그 뭐죠? 그 그거 아편. 아편 중독, 마약 중독 상태에서 코에다가 칙 뿌리면 그 중독 상태에서 이렇게 사람을 긴급하게 살려낼 수 있는 긴급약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뭐 이렇게 주가 여기서 올라갔다 하더니 다시 쳐박았다가 지금 올라가네 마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비에스거든요. 이렇게 잘 가다가도 추세 꺾어서 이렇게 완전 나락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마시모가 그러지 말란 법이 없어요. 마시모가 그거잖아요. 비침습적 센서들, 환자 모니터링하는 장비들 만드는 데잖아요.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자, 그 인슐릿은 그래서 너무 피이알이 높으니까, 마시모도 피이알이 얼마야? 어, 마시모는 오히려 피이알이 안 높네. 사십이에요. 근데 인슐릿은 뭐 사천이냐, 뭐 만, 만대냐 막 이러니까 무섭죠. 저는 솔직히 무서워요. 네, 그렇습니다. 인슐릿은 굉장한 장비를 만들어요. 어, 굉장한 장비를 만들지만, 어, 인슐릿은, 어, 굉장한 장비를 만들지만 어, 과연 주가가 어떻게 갈지 그건 솔직히 모르겠다. 지금까지 잘 왔는데, 아, 얘는 그 제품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 뭔가 탄탄한 회사는 아니야. 저 제품을 대체할 만한 다른 제품이 나오거나 더 혁신적인 제품이 나온다면, 아, 언제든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회사인 거예요. 제품군이 너무 좁다. 그렇습니다. 여튼 근데 그동안은 잘 왔다. 음. 자, 그 다음에 다음 회사, 어, 자, 레즈메드라는 회사네요. 레즈메드 뭐 하는 회사일까요? 볼까요? 여기도 레즈메드도 수면무호흡증이네. 우리 얼마 전에 그 수면무호흡증 그쪽 거 했었죠. 자, 레즈메드는 수면호흡장애, 그 초점을 둔 진단, 치료, 호흡기 질환 관리를 위한 의약 장비를 개발, 제조, 유통, 판매한다. 여기도 그 의료 장비예요. 근데 미국에서 최대 규모의 글로벌 호흡기 관리 회사 중 하나라고 해요. 아, 글로벌에서의 최대 규모 중 하나라구나. 큰 데네요. 여기도 한번 봐야 되겠다. 어떤 제품 만드는지. 비중 확대. 비중 확대. 목표 주가 이백오십칠 불. 상승 여력 십육 퍼센트. 아직 상승 여력이 있다 이거야. 매출액이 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어, 꾸준히 증가하죠. 음, 자, 에비타를 잘 볼 줄 몰라요. 넘어갈게요. 순이익이 얘도 또 들쑥날쑥 들쑥날쑥한다. 근데 이십일 년에는 뭐 다들 줄었을 수 있지. 근데 어, 확 늘었네요. 이게 기저효과 덕분인 것도 있겠죠? 이십삼 퍼센트 떨어졌으면 얼마나 떨어진 거야? 백에서 칠십칠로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럼 칠십칠에서 이십삼 올라가려면 한 삼십 퍼센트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자리로. 이 정도 됐으면 기저효과 때문에 꽤 올라간 거다. 아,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떨어졌다 백 퍼센트 올라가면 제자리다. 그거거든요. 앞으로도 이렇게 올라갈 것 같다. 근데 이게 들쑥날쑥한 회사인데 여튼 그래요. 이런 회사인데요. 어, 피이알은 의외로 별로 높지 않네요. 이렇게 꾸준하게 갔어요. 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쫙 가다가 쭉 횡보. 죽는 게 아니고 한번 죽었지. 그러다 옆으로 가요. 그리고 다시 쭉 이어갔죠. 십 년 동안 얼마나 갔어요? 쭉 일곱 배 좀 넘게 갔죠. 일곱 배 정도면 넘게 갔다 쳐박았네. 어, 다섯 배, 오 점 오 배로. 오 점 오 배도 십 년 동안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 스파이보다 조금 실적이 나은 거다. 나스닥보다는 좀 떨어지고.
그런 회사네요. 레즈메드. 어, 그러면 우리도 벌써 또 시간이, 오늘은 뭐 좀 짧게 할게요. 왜냐면 제가 앞에서 다시 해가지고, 어, 짧게 하더라도 오늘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레즈메드 자 봅시다. 아, 이 미국 홈페이지 Awaken Your Best, 최고의 순간을 경험하세요. 레즈메드로 달라진 하루. 잘 자고 일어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호흡 잘하고 그 몸에 무리도 없죠. 피로도 잘 풀리고. 어, 수면 무호흡증이 처음이신가요? 아유, 제가 테스트하고요. 요런 장비가 있는 거네요. 레즈메드 렌탈. 아, 이거 무슨 정수기 렌탈처럼, 어, 렌탈하는군요. 양압기, 소형 양압기, 어, 양압기 nasal 마스크, 마스크도 써야 되는구나. 어, 근데 얼마 전에 우리 그 수면 무호흡증에 그 몸에다 삽입하는 거 하는 회사 한번 봤었죠? 아, 저도 한번 보고 지나가서 기억이 안 나네. 나중에 한번 쭉 훑을 때 그때 한번 다시 봐야겠다. 요런 회사네요. 요런 거 만드는 회사. 그런데 아, 역사가 깊어. 언제 만들어졌냐면 이 회사가 천구백, 아이 뭐 상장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했네요. 근데 상장이 그때지 설립일은 천구백팔십구 년이네. 그리고서 육 년 있다 상장했구나. 아, 샌디에고에 했고요. 에, 구십오 년 상장했네요. 매출은 대부분 미국에서, 어, 그래도 미국에서 육십 퍼센트가 나고 좀 글로벌하게 있네요. 뱅가드 토탈 스톡 마켓에서 어, 만 얘를 샀구나. 아, 근데 꾸준하게 차트는 가는 회사죠. 네, 이런 회사예요. 미국, 유럽, 어, 유럽에서도 하고 캐나다 정도 한 미국, 유럽, 캐나다에서 매출을 올리고 있네요. 어, 그래요. 근데 얘가 배당 수익률이 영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되네. 배당 성향이 삼십 퍼센트인데, 삼, 어, 그러네요. 그런 와중에 미국 장이 시작했고요. 네, 마시모는 장 시작하고, 에, 야, 더 빠지나? 더 빠지나? 살짝 꼬리 드네요. 아, 이거 주차트구나.
일 차트에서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이렇게 빠졌네요. 와, 뚫어버리는구나 그냥. 아휴, 예, 샀으면 큰일 날 뻔한 마시모 잠깐 보고 있어요. 예, 오늘 그러면 저희 장이 시작했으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하죠 뭐. 우리 오늘은 인슐릿과 레즈메드 이 두 개를 봤어요. 여기까지 보고요. 어, 내일 오늘 두 개밖에 못 봤네요. 내일 아, 뭐 또 나머지 이어서 봅시다. 아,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오늘 그러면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